등차수열 an에 대하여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5분의 an 마이너스 6n이 4다. a2 빼기 a1의 값을 구하시오. 등차수열이죠. 두 번째 첫 번째 항 빼면 공차가 됩니다. 공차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죠. 요 식에서 보면은 자, 일반항이요. A 플러스 n-1의 공차 이렇게 돼요. 플러스 5분의 자, a2n은요. 여기가 자, a 플러스 2n 마이너스 1의 d 이렇게입니다. 마이너스 6n. 자, n이 무한대로 가면요. 이거 n에 대한 1차식입니다. 분모도 n에 대한 1차식, 분자도 n에 대한 1차식. 그래서 요 n의 계수만 비교를 해주면 됩니다. 뭐 증명할 때는 분자 분모를 n으로 나눠서 증명하면 되겠죠. 여기서 보면은 nd가 나와요. 그래서 n의 계수가 d가 되고, 자, 여기서는요 2nd죠. 그래서 여기 n의 계수가 2d가 나오고 마이너스 6n도 있기 때문에 2d 마이너스 6이 n의 계수가 됩니다. 이 값이 4 이렇게 풀면 되겠네요. 이거 d 이렇게 곱하면은 4d가 될 거고요. 넘기면 2d가 마이너스 6, 그래서 d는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그래서 요 값 마이너스 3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